네, 남자 개인전은 삼 위 결정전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서정환 선수와 최종인 선수가 먼저 삼 위 결정전을 치르고요. 이 대결의 승자가 결승에 올라가 있는 박경신 선수와 만납니다. 남자분은 세 명 가운데 두 명이 무려 왼손 볼러입니다. 뭐 유리한 점이 있었나요?
그렇죠. 왼손 선수가 강세를 보인 이유는 경기 방식이 원타임 전기 방식으로 가면 후반 블록에 많은 인원이 경기하는 오른손 선수는 변화된 레인에서 경기하는 불리함이 있는 반면에 왼손 선수는 상대적으로 인원이 적기 때문에 변화가 덜 진행된 레인에서 경기하기 때문에 후반 블록에서 높은 점수를 낼 수 있는 이점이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자, 남자부 이름만 들어도 볼링 좀 보신 분들은 다 아는 그런 선수들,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남자 티비 파이널 개인전은 일 위로 왼손의 박경신 선수가 결승에 올라가 있는 가운데 오른손의 서정환 선수와 왼손의 최종인 선수가 대결을 펼쳐서 승자가 박경신 선수와 우승 트로피를 놓고 대결을 펼치게 되었어요.
네. 네. 자, 박경신 선수가 지금까지 삼 승, 최종인 선수도 삼 승, 서정환 선수가 사 승을 갖고 있는 선수죠.
어느 선수 하나 허투루 볼 수 없는 그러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요.
네.
삼 위 결정전에서 오른손과 왼손의 대결에서 어느 선수가 이기냐에 따라서 또다시 오른손과 왼손의 결승전이 될지 아니면 오랜만에 왼손 간의 우승 트로피를 놓고 진검승부가 결쳐, 펼쳐질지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누가 올라가도 결승은 정말 재밌겠네요.
그렇습니다. 한치의 양보 없는 치열한 경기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들 중계석 앞에서 지금 벌써부터 결승전을 준비하고 있는 박경신 선수의 스윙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laughs> 네. 아니, 평소에 박경신 선수가 이렇게 결승 앞두고 있어도 끝까지 연습하는 걸 전 잘 못 봤던 것 같은데.
못 봤죠. 뒤에서 상대 선수의 경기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다였는데 지금은 그만큼 우승에 대한 집념이 강하다는 표현이고요.
네. 네.
그만큼 이번 기회를 한번 차지하고 싶다는 그런 강한 의욕을 지금 보이고 있는 박경신 선수예요.
그렇군요. 삼 위 결정전 최종인 선수와 서정환 선수의 대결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최종인 선수는 일 일차에는 좀 부진했는데 다음 날 힘을 냈어요.
그렇습니다. 일 일차에는 이백 점대, 평균 이백 점대에서 한 일 점대를 넘지 못하는 그런 경기로 거의 뭐 중하위로 떨어져 있다가 이 일차에서 이백사십 대를 능가하는 점수를 쳐서 티비판에 진출했어요.
네. 통산 세 번의 우승, 가장 마지막 우승이 이천십오 년입니다. 어우, 첫 투구부터 칠십 좋지 않은데요.
자, 첫 투구는 뭐 긴장할 수밖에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투구가 스플릿이 난다든가 아니면 미스를 한다든가 그러면 경기 내내 그것이 발목을 잡게 되는데 선수 개개인 나름대로는 나중에 스플릿이 나서 핀미스하고 경기의 흐름을 끊는 것보다는 처음에 스플릿이 그래도 조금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는 낫다고 생각하는 선수도 있는데 최종인 선수는 뭐 그쪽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상황에서의 첫 미스 뭐 털어버리고 두 번째부터 다시 라인을 잡아야죠.
네. 자, 서정환 선수와 최종인 선수는 또 굉장히 서로 친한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절친 사이입니다.
네. 두 선수가 이렇게 대결을 하게 됐는데 단 한 명의 선수만 결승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때는 같은 팀에서 활약도 했었던 두 선수죠.
자, 아우, 서정환 선수는 사 번이 남았습니다.
KPBA 통산 사 승 기록자고요. 거제와 영주 투어 이 연속 우승 기록이 있는 선수입니다.
지난해 엠브이피죠?
그렇죠. 엠브이피 선수고요. 아, 정확한 레인 파악과 집중력이 강한 선수고요. 그런데 요즘에 와서 뭐 경기장을 볼링장을 운영하고 이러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많이 약해서 많은 게임을 소화하기가 좀 힘들었다는 얘기를 좀 할 정도로 체력 보완이 아, 우선입니다.
네. 네.
지금도 뭐 사 번 핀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서정환 선수는 사 번 핀이 남는다든가 일삼 포켓에 진입돼 있는데 잔여 핀이 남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어깨 라인을 레인과 같이 맞추는, 자기 라인을 만드는 것을 일 번으로 삼는 선수예요.
음, 네.
다른 선수들은 뭐 스탠스를 조절하고 그 다음에 타겟을 조절하는데 그거에 개의치 않고 어깨 라인을 만들어서 각도를 먼저 잡는 것을 우선으로 삼는 서정환 선수.
아하.
그만큼 자기만의 방법을 찾고 있는 선수죠.
네. 네, 이번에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정말 선수마다 그 라인을 조정하는 방법이 다양하네요.
그렇습니다. 일 번은 뭐, 이 번은 뭐, 삼 번은 뭐, 마지막은 뭐 볼, 볼 교체가 뭐 통일돼 있습니다만 그 일, 이, 삼 번은 다들 각기 아, 조정하는 방법이 다 틀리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동호인 분들도 이것저것 다 해보시고 좀 자신에게 가장 맞는 걸 찾으셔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올라옵니다만은 그 최종인 선수 같은 경우는 보드를 한 족장 정도 앞뒤로 가면서 조정을 하는 선수예요. 다른 선수들은 스탠스 자리를 좌우로 옮기는데 최종인 선수는 앞뒤로 움직이면서 조정을 하는 선수죠.
아하. 네. 최종인 선수 이번에는 칠 번 핀.
아, 조금 전에도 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지금도 칠 번 핀을 남겼기 때문에 바로 조정이 들어갈 걸로 보는데 한 족장 뒤로 가면 볼의 마찰이 길어지기 때문에 회전력이 증대해서 일삼 포켓에 더 깊게 진입을 시킬 수가 있겠고요.
네.
한 족장 앞에 서면 볼이 레인 멀리 떨어져서 마찰이 적어서 회전력이 감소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조정을 하는 최종인 선수예요.
네. 네. 칠 번 핀을 커버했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처음부터 스트라이크 행진으로 이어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했는데 지금 나름 최종인 선수도 이 년 만에 티비 파이널에 진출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떨리고 긴장된다는 얘기를 웃으면서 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떨 선수는 아니에요.
음. 네.
<laughs> 스타일로 봐서는.
네. 네.
그런데 긴장은 좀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전에는 확실하게 스트라이크 행진을 아직은 이어가고 있지를 못하는데 중반전 이후를 보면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삼 프레임.
아, 이 칠 번이 계속 안 넘어가는데요.
그렇습니다. 나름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스탠스를 앞뒤로 조정하고 그 다음에는 타겟을 조정하는데 지금 타겟까지는 조정을 해 봤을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나름 자기 라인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볼 교체, 볼 교환 카드를 꺼내 드릴 텐데, 아, 초반전에 벌써, 어, 두 번째 칠 번 핀, 이것은 자기 라인을 완전히 갖고서 경기에 임하지 못했다는 불리함이 좀 있는데요.
네. 어우, 안 되죠.
아, 그렇습니다.
자, 이 한 핀이 중요한데요.
최종인 선수 같은 경우는 어프로치에 올라가기 전에 볼의 라인, 그러니까 궤도를 마음속으로 그리면서, 어, 각도를 조절하는 선수인데, 어, 인터뷰 때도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 떨리다는 얘기가 그냥 허투루 한 얘기가 아니라, 아, 긴장을 많이 한 상황에서 지금 두 번의 칠 번 핀 중에서 한 번 미스한 상황, 서정환 선수는 그만큼 한결 여유로운 상황에서 지금 투구를 하고 있겠죠.
음. 네. 네. 아, 네. 확실히 마음 편하게 더블을 만들어갑니다. 서정환 선수를 보면 그렇게 화려한 스타일은 아닌데 선수들이 굉장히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끝까지 포커페이스로 흔들리지 않고 자기 볼링을 하는 선수고요. 볼링을 하는 선수고요. 그만큼 안정적으로 경기 운영을 하기 때문에, 어, 조금 앞서간다고 해서 경기를 뭐 쉽게 풀어간다든가 아니면 뒤처진다고 해서 경기를 포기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승부를 끌고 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 선수들이 좀 두려워하고 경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네. 그렇군요. 자, 터키까지 도전을 해봤습니다만 아홉 핀입니다.
지금 초반전에 지금 삼십여 핀 차이로 앞서가고 있는 서정환 선수인데요. 다행인 것은 최종인 선수는 몸이 좀 늦게 풀리기 때문에 중반전 이후에 승부를 거는 스타일이고요. 서정환 선수 같은 경우는 초반전에 승부를 거는 스타일인데 서정환 선수는 나름대로 작전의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최종인 선수는 중반전 이후에 승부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 쉽게 포기하고 경기가 끝났다고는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중반전 이후의 경기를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어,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직까지 최종인 선수는 스트라이크가 없기 때문에 지금 뭐 여러 가지 조정을 생각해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번째 프레임.
지금 볼 모양이나 색깔로 봐서는 볼 교체를 한 걸로 보이는데 확실하게 지금 판단은 되지 않습니다만은 나름 최상의 조정은 지금 하고 올라왔을 거예요.
아, 잘 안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일, 삼 포, 일, 이 포켓 조금 얕다 생각해서 칠 번 핀이 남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것을 조정을 봐서 스탠스를 옮겨서 조금 일, 삼 포켓 정확하게 넣기 위해서 조정을 했는데 그것이 좀 넘쳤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번에는 육 번, 십 번이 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기 라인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고 중반전을 맞게 되는데, 그러면 확신에 찬 스윙을 할 수가 없게 되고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좀 불리한 상황에서 중반전을 맞게 되는데,
네. 자, 이게 좀 빨리 해결이 돼야 될 텐데 사 프레임까지 이렇게 흘러갑니다.
최종인 선수 열 보드에서 아웃사이드 한 보드, 두 보드까지 내보내서 제일 아웃사이드를 제일 잘 쓰는 선수 중에 한 명이고요. 볼링 스타일이 정승주 선수만큼은 아닙니다만 볼을 로프팅해서 치는 그런 스타일을 구사하는데, 지금은 정확도 면에서 확실하게 조금은 맞춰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 초반전을 맡고 있는데, 일단 스트라이크 중요합니다.
네.
지금 볼 교체했죠.
네.
승부를 전반전에 지금 걸고 나왔는데요.
자, 이번에는 통했습니다.
성공을 했네요.
네, 그래도 다섯 번째 프레임 조금 늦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나왔습니다.
아, 중반전 이후에 또 치기 시작하면 일 일차에서 이백 점대를 치고 이 일차에서 이백사십 대를 칠 정도로 집중력과 몰입도를 발휘할 수 있는 선수라면 지금 뭐 한 삼십, 사십여 핀 정도 차이는 충분히 중반전 이후에 커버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 스트라이크 먼저 나왔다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죠? 네. 네. 아, 볼 교체가 통했군요.
통했습니다.
서정환 선수의 오 프레임. 아, 좋습니다.
흔들림 없는 샷을 하는 서정환 선수.
네.
지금 삼십여 핀, 삼십이 핀 정도, 서른두 핀 정도를 앞서가고 있는 서정환 선수가 아, 지금 여섯 프레임째 더블을 지금, 음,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지켜보는 박경신 선수는 서정환 선수가 올라오는 걸 좀 못마땅할 것 같은데요.
경기했었죠. 최종인 선수한테 한번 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설욕전 차원에서 최종인 선수가 올라왔으면 좋겠다.
네.
그러면 왼손과 왼손의 진검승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의사를 얘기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서정환 선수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아직은 뭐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조금 많은 그런 상황이에요.
아하. 네. 네. 아, 다시 더블입니다. 이, 삼 프레임에 이어서 오, 육 프레임 두 번째 더블입니다.
지금 박경신 선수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죠. 지금 사십여 핀 차이로 앞서가고 있는 서정환 선수.
네.
이것을 지금 여섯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못하면 조금 어려워지는 상황을 맞고 있는 최종인 선수의 샷입니다.
네.
특히 서정환 선수는 지금 단체전도 하고 이렇게 삼 위 결정전 하면서 몸을 좀 풀었는데 박경신 선수는 오늘 아직 한 번도 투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단체전 엔트리에 포함이 됐습니다만 그것을 다른 선수한테 양도하고 지금 몸을 어, 연습 레인에서 지금 풀고 있는 그런 마음을 추스리고 있는 그 작전이 또 어떻게 맞아떨어질지도 궁금해요.
아, 최종인 선수 다시 더블 만들면서 중반전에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최종인 선수의 모습이고요. 아, 조금 더 발빠른 볼 교체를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아, 아쉽네요.
네. 아, 근데 솔직히 초반에 볼을 교체하는 게 정말 큰 결심이잖아요.
그렇죠. 마지막에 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처음에는 스탠스, 두 번째는 타겟, 그리고 뭐 그립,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는 것이 볼 교체거든요. 그런데 초반전에 한두 번 던지고 나서 자기의 미스투구인지 확인이 안 되는 상황에서 볼 교체가 한다는 것은 위험이 지금 뒤따르기 때문에 조금 늦게 했는데 결과론이지만 조금 빨리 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좀 있죠.
네. 음, 네. 자, 제대로 통하고 있습니다. 터키까지. 아, 그러면은 최종인 선수는 쭉쭉 이어가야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십여 핀 차이로 줄어들었죠.
네. 먼저 터키를 만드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뭐 중반전 이후의 싸움이 지금 뭐 볼만하겠어요.
아, 정말 최종인 선수가 살아나면서 삼 위 결정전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서정환 선수도 터키 기회인데요.
열다섯 보드에서 열 보드 사이를 잘 공략을 잘하는 서정환 선수인데 지금 한 열다섯 보드를 공략하고 있는데요. 오,
오, 일, 이 브루클린 존 쪽으로 넘어갔는데.
아, 이것은 지금 서정환 선수한테는 뭐 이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스트라이크이고요.
아, 이게 스트라이크 됩니다.
최종인 선수한테는 지금 가슴을 칠 스트라이크 지금 나왔는데요. 아, 이건 누가 보더라도 볼이 나가는 순간 미스투구고 이건 뭐 스플릿이 나지 않으면 아, 많은 핀이 남아서 반전의 기회를 삼지 않을까 하는 그런 투구였었는데 그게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네. 아, 그렇죠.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 나오면서 서정환도 터키. 그리고 이제 포베가까지 이어갑니다.
일곱 번째 프레임에서 미스투구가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스트라이크로 만들어져서 지금 허배가까지 만들어졌고요. 최종인 선수도 다섯 프레임째 이후에 계속적인 스트라이크로 추격을 했습니다만은 그 일곱 번째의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어떤 작용을 할지, 아, 정말 최종인 선수한테는 가슴 아픈 일곱 번째 스트라이크. 자, 잃어버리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치야 될 텐데요.
그렇죠. 최종인 선수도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여덟 번째 프레임.
네 개 연속 나란히 포배갑니다.
야, 이렇게 되면 정말 일곱 번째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았으면, 브루클린 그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았으면 파운데이션 프레임에서 아, <laughs> 글쎄요.
<laughs> 네. 무슨 얘기를 한 거죠?
파운데이션 프레임에서의 그 경기가 정말 볼만했을 텐데
네.
일단 삼십여 핀을 앞서가고 있는 서정환 선수예요. 일곱 번째 스트라이크. 아, 글쎄요. 무슨 의미의 지금 웃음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늦었다는 생각, 그거에 대한 자책의 웃음일지 아니면 박경신 선수한테 보낸 메시지일지 궁금해지네요.
네. 파이브 배가까지 최종인 선수.
아, 이렇게 되면 정말 최종인 선수 첫 프레임, 두 번째, 세 번째 프레임에 너무나 아쉬움으로 다가가는 최종인 선수고요. 지금 뭐, 아, 박경신 선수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그렇죠.
네. 아, 같은 왼손이기 때문에 박경신 선수도 지금 긴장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얘기를 했을 것 같네요.
네.
박경신 선수가 우리 같이 모여 있을 때 최종인 선수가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아, 이거 못 올라가지 않을까, 왜 못 올라오느냐, 뭐 이런 얘기를 <laughs> 지금 점수를 얘기하면서 안 된다는 식의 얘기를 어, 농담으로 지금 보냈던, 하여튼 마음적인 여유는 확실하게 가져가는 최종인 선수예요.
아하. 네. 어, 서정환 선수가 스트라이크 여기서 멈췄고요. 포배가에서 지금 여섯 핀입니다.
그것도 쉬운 핀이 아닌 어려운 핀을 남겨놓은 상황에서의 파운데이션 프레임. 아, 이걸 뭐 커버만 한다면 뭐 큰 무리는 없겠습니다만 이게 만약에 미스가 된다면 일은 벌어집니다.
네. 서정환 선수라면 미스할 것 같진 않은데. 네.
아, 잡았습니다.
삼, 육, 구, 십. 네 핀을 처리했습니다.
지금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백구십오 점에 마지막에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이백십 점에다가 이백사십 점이면 나름대로 오버 경기가 되겠습니다만은 마지막에서 서정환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하면 어, 마지막에 최종인 선수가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이백삼십 대로 한 두 핀 정도를 이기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서정환 선수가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경기는 뭐 종료가 되겠습니다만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하면 최종인 선수가 끝까지 쳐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첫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서정환 선수는 뭐 두고두고 아무리 생각해도 일곱 번째 스트라이크가 아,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그러한 스트라이크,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서정환 선수가 지금 안정적으로 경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스트라이크였었고요.
아, 정말 컸어요. <laughs> 네. 네.
최종인 선수한테는 일곱 번째 서정환 선수의 스트라이크가 통한의 스트라이크라고 느껴질 정도의 아, 그런 데미지가 큰 스트라이크였어요.
음. 네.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어, 여기서 아홉 핀.
아, 이렇게 되면 실낱 같은 희망입니다만은 아직 기회는 있어요.
희망이 있나요? 네. 아, 이거 정말 <laughs>
지금 커버를 하면 이백삼십오 점이거든요.
네.
그런데 최종인 선수가 마지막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이백삼십칠 점 두 점을 이길 수 있어요.
아우, 이거 정말 어깨에 부담이 많이 가겠는데요.
아, 이것이 마지막에서 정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서 두 핀 차이로 이길 수 있을까? 아니면 아, 서정환 선수의 일곱 번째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해서 우승을 서정환 선수가 가져갈 수 있을까? 첫 번째 프레임이 중요한데요.
네, 동료 선수들이 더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야 결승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볼은 떠났고요.
쓸어줍니다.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이제
자, 여섯 개 연속이죠.
지금 상황에서 한 방만 더 치면 여덟 핀을 치면 동점이고요. 아홉 핀을 치면 한 핀을 이기고, 그리고 스트라이크를 치면 세 번, 세 핀을 이기는 상황.
그렇죠.
지금 문제는 이제 다음 한 방에 모든 것이 걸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한 방을 치면 유리한 고지에 들어가는 최종인 선수.
일단 그렇죠. 일단 여기서 무조건 쳐야 올라갈 수 있습니다.
큰 한숨, 긴 숨을 몰아쉰 최종인 선수.
자,
모든 것을 건 스트라이크인데요.
자, 이게 넘어갑니다.
나왔습니다. 최종인 선수. 아, 이것은 뭐 실로 실낱 같은 상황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최종인 선수.
와, 최종인. 네. <laughs> 아니, 이거 결승 같은데요.
아, 후반전, 중반전 이후에 승부를 걸겠다는 얘기가 실현이 아닐 정도로 그 모습을 확실히 보여줬던 볼 매치를 바꾸고 나서의 계속적인 스트라이크.
<laughs> 네. 아. 자, 대단합니다.
지금 여덟 핀을 치면 동점이고요.
일, 네.
아홉 핀을 치면 한 핀 이깁니다. 서정환 선수 허탈하겠어요.
자, 마지막 개수에 따라서 이제 나뉘게 되겠습니다. 몇 핀일까요? 오, 여덟 핀이에요. <laughs>
동점입니다.
아우, 너무 극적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최종인 선수 뭐 이렇게 각본 없는 드라마를 만들라고 해도 만들지 못할 텐데 지금까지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치고 마지막 보너스 투구에서 여덟 핀을 쳐서 서든데스로 가야 되는 이 상황.
최종인 선수. 아유. 그렇죠. 아.
아, 최종인 선수도 마지막에는 정말 뭐 긴장을 했나요?
네.
천하의 최종인 선수. 아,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만들지 못할 텐데.
그렇죠.
이천십육 년 빅볼컵에서 김수용 선수와 김희준 선수가 서든데스로 해서 김희준 선수가 우승컵을 가져갔는데요. 지금 삼 위 결정전에서 최종인 선수와 그리고
네.
서정환 선수의
서정환 선수의 서든 데스.
네.
아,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가 끝까지 펼쳐지네요.
자, 연장전은 한 번의 투구. 더 많은 핀을 쓰러뜨리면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먼저 치는 최종인 선수입니다.
네. 아, 이번에는 아홉 핀.
아홉 핀입니다.
글쎄요, 안심할 수 없겠는데요.
없죠. 지금 서정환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치면 서정환 선수가 결승전에 올라가는 것이고요. 아홉 핀을 치면 또 다른 레인에서 다시 서든 데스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아, 서정환 선수가 물론 뭐 여덟 핀을 치면 어, 최종인 선수가 티비 파이널 결승전에 올라가는 서든데스, 한 방으로 모든 게 결정되는 서든데스 마지막 투구가 될지 아니면 다음 레인으로 갈지 지금 보는 관중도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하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누가 올라가게 될까요? 또 아홉 핀입니다.
아홉 핀이에요. 아, 지금 칠 번 핀이 남아서 여덟 핀이 될 수 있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최종인 선수 여기서 결정내지 못하고 다시 가는 거에 대한 불만을 애교스럽게 지금 서정환 선수한테 얘기했는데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속은 새까맣게 지금 타고 가고 있는 서정환 선수 그리고 최종인 선수인데 그 내색을 하지 않는 서정환 선수 그리고 그 표현을 쉽게 쉽게 하는 최종인 선수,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아, 정말 보는 저희들도 손에 땀을 쥐는 지금 서든데스 상황이 계속 이어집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laughs> 그러네요. 첫 번째 투구는 나란히 아홉 핀으로 승부가 나뉘지 못했고요. 서든데스 두 번째 투구입니다.
이 레인에서는 누가 유리할지요?
자, 최종인은 아홉 핀.
완벽한 라인을 갖고 있었던 라인에서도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못하는 최종인 선수, 그만큼 이 한 방으로 모든 게 결정되는 서든데스 경기 방식이 부담스러운 두 선수인데요.
네. 자, 서정환 선수 또 한 번의 투구 기회. 열 핀을 쓰러뜨려야 결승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많이 나왔던 스트라이크가 한 번도 나오지 못하고 지금 두 번째까지 지금 이어지는 서든데스인데요.
네.
아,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치고 올라갈지요.
열 핀을 쓰러뜨리면서 서정환 선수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다 잡았던 기회를 놓쳤던 최종인 선수, 그것을 서든데스까지 몰고 가게 만들었고요. 마지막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지 못한 최종인 선수의 아쉬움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고요.
네.
아, 서정환 선수는 뭐 더블까지 이어졌을 때 졌다 생각했는데 지금 서든데스에 와서 이겼거든요. 그럼 본선 경기 때도 김영반 선수가 마지막 프레임에서 스플릿을 내서 어, 결승전에 올라왔고요.
<laughs> 그렇죠. 극적으로 올라왔는데.
또 극적으로 올라와서 결승전에서도 또 서든데스까지 몰고 가서 이기는 서정환 선수의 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요.
네. 네, 잠시 후 결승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동해 영풍 볼링 경기장입니다.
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Off from my city, off from my home. We're flying up no ceiling when we in.